여러분, 갱년기 증상을 약물 없이 음식으로 완화할 수 있다는 걸 아시나요? 오늘은 갱년기 증상을 효과적으로 완화하는 5가지 음식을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콩입니다. 콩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합니다. 두부, 된장, 콩 음료를 매일 섭취하면 안면홍조가 25에서 30%가 감소합니다. 두 번째는 연어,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입니다. 오메가3 지방산이 뇌의 신경전달 물질을 안정시켜 기분 변화를 줄입니다. 세 번째는 시금치, 케일 같은 녹색 잎채소입니다. 항산화 성분이 안면홍조를 줄이고 칼슘이 뼈를 건강하게 유지합니다. 네 번째는 아몬드, 호두 같은 견과류입니다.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신경을 안정시키고 밤에 땀을 줄입니다. 다섯 번째는 요구르트, 치즈 같은 유제품입니다. 칼슘과 비타민D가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장내 세로토닌 생성을 도와 기분을 좋게 합니다. 이 5가지 음식을 매일 섭취하면서 4주가 지나면 갱년기 증상이 크게 개선될 것입니다. 댓글로 여러분들이 효과를 본 음식이나 식재료를 공유해주세요. 많은 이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